이제 예수님을 만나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여기 종이컵에 보면 이쪽에는 죄라고 써있고 이쪽에는 타락이라고 써있어.
타락.
죄가 들어와서 우리가 타락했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죄랑 죄가 들어와서 타락한 거를 다시 회복하려면 예수님을 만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려면 되냐면 여기 보면은 예수님 컵이 있어요. 예수님 컵. 예수님 컵으로 이렇게 죄를 이렇게 씌우는 건데 그냥 이렇게 씌우면 너무 쉽잖아, 그치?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두 사람이서 이제 우리가 두 팀으로 나눠서 해볼 거거든. 서연이랑 한번 전도사님이 시범을 보여볼게. 자, 여기 이렇게 죄가 이렇게 쫙 있어. 그러면 이 죄를 다 예수님으로 한번 씌워보는 거야. 이거 두, 두 컵 받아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종이컵을 들어서 여기다 이렇게 씌우는 거야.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이렇게 해서 계속 죄를 다 씌워버려. 그래서 다 예수님으로 죄를 다 없애는 그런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여섯 개씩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럴 수가 있잖아. 이렇게 봐봐. 예수님으로, 아까 예수님 어디 갔냐. 자, 여기 이렇게 죄가 있어서 이렇게 예수님으로 이렇게 해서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가다가 이렇게 뚝 떨어졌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처음부터 다시.
어, 다시, 다시.
넘어지면요?
알겠지? 화이팅! 시작! 잘해라, 잘해라, 힘내라, 힘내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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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예수님으로 죄를 덮습니다. 예수님으로 죄를 덮습니다. 우와!
어, 잠깐만.
서연아, 왜 이렇게 잘해?
오, 오.
예수님으로 죄를 덮습니다. 예수님으로 죄를 덮습니다.
어, 예. 하나, 둘, 셋.
예수님으로 죄를, 아, 다시 예수님으로 죄를 덮습니다. 우와!